레오나르도 다빈치는 1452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분야에 대한 호기심이 많았으며 예술과 과학에 대한 특별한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빈치는 자연에 대한 관찰과 실험을 즐기며 자신만의 세계를 탐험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기계를 개발하고 인체 해부학을 연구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천재성을 발휘했습니다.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을 결합하여 새로운 발견을 이루어냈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모나리자는 미술사의 혁명을 일으키며 그의 과학적 발견은 현대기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다빈치는 성공과 도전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천재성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상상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세계를 변화시켰지만 동시에 많은 어려움과 실패도 겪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업적은 그의 예술과 과학적인 기여는 인류의 역사에 큰 흔적을 남기며 그의 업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